오늘 이 시간에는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로 십일 절을 중심으로 해서 영적인 열매를 맺는 방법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누군가가 기도의 왕 조지 뮬러에게 열매가 풍성한 그의 사역의 비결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았더랍니다. 그랬더니 조지 뮬러 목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죽는 날이었습니다. 완전히 죽었던 날 말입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는 점점 허리를 굽혀 마룻바닥에 닿을 정도로 몸을 숙였습니다. 그리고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는 조지 뮬러에 대해 죽었습니다. 나의 견해며 좋아하는 것들과 나의 취향과 의미에 대해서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들과 세상 칭찬과 비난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또한 나의 형제들과 친구들의 칭찬이나 비난에 대해서도 죽었습니다. 그 이후로 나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나 자신만을 나타내 보이기로 작정했습니다. 조지 뮬러는 나 자신을 죽임으로써 하나님 안에서 순종의 열매를 맺어 나갔던 것입니다. 나의 수고와 헌신이 아무런 빛을 보지 못한다고 여길 때 조지 뮬러의 사역의 비결을 기억해 보십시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밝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고 하신 바 계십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밀알이 되는 헌신이 없이는 영적인 열매를 맺는 방법이 없음을 아셔야 합니다. 이러한 영적인 열매를 맺는 방법은 첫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영적 열매를 맺는 방법은 징계로 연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영적 열매를 맺는 방법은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과연 그런 짐 오늘 이 말, 본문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에 풍성한 은혜 받고 실천을 위해 결단한 귀한 시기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 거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육 절을 찾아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영적 과실을 많이 맺기 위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깊은 신뢰를 가지고 그리스도를 꼭 붙잡으며 그를 향해 신앙과 희망과 기대의 통로를 열어놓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 안에 거하라는 말씀을 가리키는 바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그리스도께서 거룩한 영광과 새로운 사랑과 선한 충동과 경건한 소망 등의 수액을 그의 마음에 계속 흘러, 흘려 보내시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해서 그가 성령의 끊임없는 역사를 통해서 영혼의 그의 자신의 뜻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내가 너희 안에 거한다는 말씀을 가리킵니다. 주님의 이러한 알려주시면 특별히 성만찬에 이루어집니다. 이때 그런 신자의 열린 영혼의 열린 통로를 통해서 신자와 자신 사이의 연합을 굳게 만드십니다. 그 결과 마치 우리들의 신체가 여러 가지 음식물과 물로 새 힘을 얻는 것 같이 우리들의 영혼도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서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실생활 속에서 어떤 열매를 맺어가고 계십니까? 열매를 맺어간다, 가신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입니까? 혹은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입니까? 밖에서라면 육신의 중심이요 세상 중심이라 썩어져 없어질 것이요 불타 없어질 것에 대해 집착하다가는 탈출구가 없는 사망에 밀실에 갇히고 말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 핵심은 하나님의 자녀는 많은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열매는 그럼 무엇인가? 어느 조그마한 도시의 구두 가게를 운영하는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 할아버지는 평생 바라던 꿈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살아 생전에 예수님을 만나 뵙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속에서 예수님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일 내가 너희 집을 방문하겠다. 다음날 아침 꿈을 깬 할아버지는 뛸 듯이 기뻐 청소를 하고 음식을 마련한 덕 예수를 만나 뵐 준비를 갖추어 나갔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입니까? 아무리 기다려도 예수님이 오시질 않지 않습니까? 아, 벌써 정오인데 조금 늦게 오시려나? 바로 그 순간 문이 열리면서 너무나 지저분하고 냄새가 역겨운 거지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는 예수님을 위해 깨끗하게 청소해둔 집이 더러워질까봐 잠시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그러나 다음 순간 배고파 지쳐있는 거지의 모습에 그의 아프게 들어왔습니다. 할아버지는 예수님을 위해 준비한 음식을 기꺼이 그 거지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거지가 돌아간 후에도 행여나 오실까 예수님을 기다렸으나 밤이 늦도록 예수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추위에, 추위와 배고픔에 시달린 청소부 영감과 사과 장수 아주머니만 다녀갔을 뿐입니다. 구두방 할아버지는 그들에게도 기꺼이 음식을 나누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 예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나는 너를 세 번 찾아갔단다. 그런데 너로부터 세 번 다 후한 대접을 받았구나. 진실로 나를 사랑하는 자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의의 열매를 맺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가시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또한 포도나무에서 엉겅퀴 나무의 열매를 구할 수 없듯이 나무는 그 열매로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는 없지만 다만 그의 사람의 외적인 생활에서 그 사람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적인 생활은 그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나타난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주인으로서 고용인을 잔혹하고 무자비하게 대우한다면 당신의 열매는 사단의 나무에서 열리는 나무에 불과할 것입니다. 또한 당신이 주위에 있는 약하고 어려운 사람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기도가 세상의 어느 누구보다도 아름답고 여러분의 외출이는 세상 어느 누구보다 경건할지라도 결국 그것은 여러분의 위선의 열매밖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성도가 양의 가면을 쓰고 의로운 채 할 뿐입니다. 의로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 그 안에 그리스도가 거하지 않는 것을 증명한 것이므로 곧 찍힌 찍혀 영원한 유황불에 던져질 나무가지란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 사 절에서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고 하셨고 본문 오 절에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셨으며 본문 육 절에서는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 말라지라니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살아느니라 하고 하셨습니다. 영적 열매를 맺는 방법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듯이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한다는 사실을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고 거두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어려움, 징계로 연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로 십일 절을 찾아보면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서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저희는 잠시 저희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유익을 위해 그의 거룩하심을 참여케 하셨느니라. 물론 징계가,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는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부모치고 자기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낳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잘 길러 훌륭한 사람을 만드느냐는 것이 가장 큰 바람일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얼굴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는 사랑의 얼굴이고 다른 하나는 징계의 얼굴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영적인 자녀를 바르게 기르기 위해서는 사랑과 징계라는 양면의 방법을 사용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아들을 대우하시기 위해 첫째는 이유요, 성도의 유익을 위해서 두 번째는 이유요, 연단을 통하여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 셋째라 할 것입니다. 독수리가 새끼를 낳아 기르다가 어느 날 날 수 있을 때쯤 자라면 절벽 위에서 그 새끼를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새끼가 미워서가 아니라 올바르게 날도록 가르쳐서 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도를 징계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을 사랑하시기에 바르게 양육하기 위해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징계를 가볍게 여기는구나. 이로 인해 낙심하지 말고 겸손히 받아들여서 믿음이 더욱 성숙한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최근에 나에게 임했던 크고 작은 시련들에 대한 태도는 어떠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만 이런 현실을 주시는 것입니까? 라고 행여 원망하거나 불평하신 적은 없으신지요? 본문의 말씀 팔 절에 분명히 밝히시기를 징계는 너에게 없으면 사생자 참 아들이 아니니라고 분명히 지적했습니다. 이 말씀은 역설적인 증명을 통해 하나님이 징계를 받는 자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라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사생하는 부모의 관심 밖에 밀려나가기 쉬워서 무슨 잘못을 저질러도 방치되지만 정상적인 양육을 받아 자란 자식의 경우에는 부모가 잘못을 고쳐주기 위해서 매를 들어서 징계를 가합니다. 그때에 육체의 아버지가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고 묻는 구절에서 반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영의 아버지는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생명의 본체인 영혼을 가리킨다고, 그리고 에스겔서 십팔 장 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주관하시는 영적 아버지이심을 밝혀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육체의 아버지가 징계하여도 여전히 공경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익을 위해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기 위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익에는 하늘나라에서 받을 영생의 축복의 기업을 말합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도를 징계하시는 것은 성도가 완전한 성화를 이루기 위함인 것입니다. 성화를 잘 이루는 결과 궁극적인 목적인 천국의 백성으로 만들어져 주님과 더불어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심임을 기쁘게 순종하여 이를 이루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세 번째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과 구 절로 십삼 절을 쳐다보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드리니 누구든지 순종한 그 순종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이르느니라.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얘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너희가 그 죄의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마지막 사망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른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사망은 싹슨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와 우리 주 예수 안에서 있는 영생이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성화, 곧 이건 열매가 되기 위해 성화 과정을 걸어가는 성도의 자세를 새롭게 하나님과 성도와 죄인과 사단 사이 주종 관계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십육 절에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하냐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말씀이 뜻은 우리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죄의 종이 되든 순종의 종이 되든 하나님께 속하든지 양자간에 잘 대결하도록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은 죄의 종이 되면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이 되면 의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라 낭비해서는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 귀하면 순종의 종으로 하나님께 소속되어 장성한 분량까지 익어져가는 열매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죄에서 해방되었음에도 여전히 죄의 뿌리를 지니고 있어서 죄에 넘어지기가 십상입니다. 영적으로 우둔하여 신령한 일에 관해 잘 깨달지 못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게 사람들이 말한 대로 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에 너희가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거룩함에 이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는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의 병기로 드려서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하나님께 드려 의의 병기가 되어 거룩함에 이르라는 교훈이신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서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사단의 세력하에 있을 때 원죄를 유전 물려받고 스스로 부패하고 타락한 상 심성을 쫓아 각양 죄악을 행하기를 거치지 않았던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의 구속으로부터 자유하라 하였습니다. 속된 표현을 한다면 제 멋대로 놀아났다는 뜻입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진정한 자유가 되지 못함을 알았을 때에 알았을 때에는 사망의 구렁텅이인 내 동댕이 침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본문 이십일 절을 통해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고 하문하셨습니다. 사단의 종노릇 할 때 사망의 열매만을 맺고 있지 않았냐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라고 하시면 죄와 의를 식별하지 못하고 어두운 생활에서 이제는 빛 가운데의 의의 종이 되어 과거의 생활을 부끄러워하면서 그 마지막에 영원한 형벌로 사망임을 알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이란 인간이 죽음을 맞이할 때가 아니라 최후의 심판때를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이어서 본문 이십삼 절에 기록하기를 너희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이는 마지막 영생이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이제는 죄의 종에서 의의 병기로 너희 죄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도록 하셨으니 그 마지막 때에 너희들이 받을 축복은 영생이란 말씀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의 본문을 결론을 맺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라고 하였습니다. 죄 용서를 받을 수 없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독생자를 죽으시기까지 베풀어 주신 은총 때문에 사망의 영생으로 온전한 구원을 얻은 우리들입니다. 그것은 죄의 종에서 순종의 종으로 하나님께서 소속되도록 값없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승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한결 같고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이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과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일에 게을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 보좌 앞에 세세무궁토록 찬송과 영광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각자 믿음대로 은혜를 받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째는 영적 열매를 맺는 방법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듯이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영적 열매는 방법은 참 아들이라면 징계로 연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영적 열매를 맺는 방법은 사람 누구에게든지 순종하는 자의 종노릇하게 되어 있는데 죄의 종이 되어서 사망에 이르지 말고 하나님께 순종의 영생의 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말고 우리의 실생활 가운데 실천하시는 풍성한 열매를 맺어 천국 곳간에 곧 천국에 모두 들어가 영생의 복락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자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사백육십일 장을 올리겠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널 바치오리라.